이번 영상에서는 명상에 대해 다루어 보겠습니다. 병원 카탈로그에서 암 환우들에게 명상이나 종교를 권장하는 내용을 여러 번 본 적이 있습니다. 명상으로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저산소가 암의 원인이라는 학설이 있는데 명상과 심호흡으로 체내에 산소를 공급해주게 되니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명상을 하려다 보면 이런저런 잡생각들이 떠올라 쉽지 않겠으나 처음에는 누구에게나 번뇌와 망상들이 떠오르고 수행을 많이 하신 분들이라도 도인이 아닌 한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너무 고민하실 것 없습니다. 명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호흡입니다. 바른 자세로 앉아 온 신경을 최대한 호흡에만 집중하도록 해야 합니다. 머릿속에 상념이 들면 관세음보살 염불을 천천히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명상을 할 때 코끝과 인중 사이 들숨과 날숨에 신경 쓰면서 천천히 호흡에 집중하는 것이 핵심인데, 제 경우 눈을 감은 상태에서 맑은 푸른색과 초록색 등 차크라 색이 펼쳐져 매우 신비롭고 아름다운 장면을 보기도 합니다. 집중해서 기도하신 많은 분들의 사례에서도 눈을 감고 명상을 하던 중 눈앞이 환해지는 경험을 했다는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수행하다 보면 그윽한 기도 삼매를 체험할 수 있게 되고 분명 황홀한 체험이 될 것입니다.